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009라는 아티스트의 앨범이 나왔더라고요.
네. 네.
헤쳐모여.
애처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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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로 헤쳐모여 꿈은 있다가 없다가 지겨워진 서울 시끄러운 경쟁 다 힘겨워서 달려 달려 거기로 헤쳐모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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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새처럼 고민들과 매일 밤의 끝은 머리만을 잡아 뒤척이던 날들.
009는 왜 009예요?
그거는 저도 모르겠는데요.
<laughs> 물어봐야 되나? <laughs> 아니, 저는 이 노래 듣고 물론 제가 그럴 거라고 생각을 못했죠.
네.
이 컨텐츠를 하기 전까지는 내가 힙합을 듣고 이렇게 울컥하고 슬퍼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근데 몇몇 곡들이 있었잖아요.
아, 정말요? 네.
제가 약간 울먹이는 그런 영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 노래 들으면서도 와, 감정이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어느 대목에서 여러 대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텐데, 굉장히 그래서 저는 인상적인 노래라는 생각이 들고, 그 어떤 감정들이 어떤 메시지가 강력한 것보다 오히려 더 강력하게 메시지를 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노래였어요. 일단은 <laughs> 잘 정리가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 운동장 소음 같은, 그래서 아이들의 막 운동장에서 노는 그런 소음들이 있더라고요.
음, 해, 헤쳐모여. 음, 네.
그 사이를 이렇게 쫙 가르면서 애처럼 달려 달려 거기로 헤쳐모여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데, 저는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거기가 어딜까?
음, 음, 음,
거기가 어딜까? 우리가 헤쳐모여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어떤 정렬된 것을 해체하고 다시 정렬하는 것을 헤쳐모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음,
기존에 하고 있던 것들을 멈추고 다시 정렬하는 것을 헤쳐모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노래를 쭉 관통해 봤을 때 이 화자의 현재 상황을 좀 타파하고 다시 뭔가를 시작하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쭉 드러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헤쳐모여라고 하는 제목, 그 다음에 그 헤쳐모여라고 하는 그 반복되는 말 속에 그런 것들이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거기를 생각을 해봤어요.
네.
거기를. 근데 여기 거기를 중심으로 뒤에 이렇게 애처럼 새처럼 이런 지구가 있거든요. 애처럼 뭐 아이처럼 한다고 하면 어떤 순수함, 또 뭐 호기심일 수도 있고요, 순진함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새는 새처럼 날아 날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새는 어떤 이상적인 것, 이상과 연결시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 순수함과 이상이 집결된 곳, 거기가 거기 아닐까. 이를테면 그러다가 꿈은 있다가 없다가 이러니까 말하자면 저는 그게 거기가 꿈의 장소, 내가 꿈꾸던 꿈의 어떤 그 장소, 그 꿈을 다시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장소.
음, 음,
지금 여기는 아닌 거죠.
음,
그러니까 거기로 헤쳐 모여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를 빨리 해체해야 거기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서 이 나레이션에 이 속삭이듯이 이게 너무 멋있었어요. 생존이 첫째라고 할 때 이게 이제 어쩔 수 없는 것이기도 하잖아요.
음,
생존이라고 하는 게. 그런데 살다 보면 생존만 있어. 그죠? <laughs> 생존만 있어. 그러니까 약간 저는 이거 보면서 약간 우리는 생존 괴물 이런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좀 약간 들고, 그러다 보면 영원한 것은 영원히 없었네, 영원할 것은 영원하길 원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스멀스멀 올라오는데 우리는 계속 생존에 노출되어 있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까웠어요.
음,
그리고 천장이 가까워지는 불안, 이거는 약간 어떤 한계 같은 거겠죠.
음,
그 한계 때문에 계속 어떤 불안에 시달리고, 그래서 보면 뭐 마지막 기회는 다 써봐야겠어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게 이게 이제 버스, 여행 이런 것들이 나와요.
네,
보면 여기도 이제 물론 이게 과거의 회상일 수도 있고 지금일 수도 있는데, 그땐 직접 샀던 티켓, 부리나케 탔던 직행, 빈 옆자리 운 좋게, 뭐 주머니엔 담배가루 몇 장의 지폐, 이게 이제 과거에 이 서울로 진입한, 이 지겨워진 서울로 진입하던 때의 어떤 그런 이미지라고 하면, 저는 이제 정반대로 지금 현재의 화자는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딘가로. 근데 이 이미지는 올 때의 이미지인 거죠.
음,
<clears throat> 그땐 직접 샀던 티켓 하면서 올 때의 이미지인데, 근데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이어폰과 같이 선이 없어진 시대의 흐름. 이 선은 라인이기도 하지만 goodness기도 하거든요. 제가 보기엔.
음,
그래서 아, 선이 없어졌다라고 어떤 편리함들이 가중되었지만 거기에 우리가 가치라고 할 만한 것들을 어떻게 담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가 이 짧은 구절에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시간의 숨은 의미, 아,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시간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추상적이기도 하고. 근데 그 시간을 그냥 우리가 생존 때문에 정말 바쁘게 흘려보낼 수도 있지만, 어떤 하나의 시간을 붙들고 거기에서 발견할 가치 혹은 채워야 할 어떤 것들을 발견하는 것은 나의 몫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시간은 의미들이 달라질 텐데, 지금 이 사람은 그 시간의 어떤 의미들을 이렇게 머금고 있다가 그냥 삼키는 거죠. 다시 이렇게 되씹고 되씹고 그럴 처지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도 있고 또 여기 몇몇 개의 죽음을 살며 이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지나오면서 죽은 자들, 나랑 가까이에 있다가 죽은 자들, 그들의 어떤 의미들 혹은 그들을 애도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뭐 여러 가지 생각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게 대수롭지 않게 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은 늘고 상상은 줄어 라고 하는 말이 딱 이 가사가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상상이 꿈 쪽에 가 있다면 생각은 생존 쪽에 가 있는 거죠.
음,
그죠? 네. 그리고 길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너무너무 인상적이었던 구절이 나가 떨어지는 전단지처럼 저만치 또 멀어지네. 와, 이건 너무 멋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부연되는 직유들이 참 별거 아닌 것처럼 수평선 위로 가는 빛처럼 똥폼 잡는 내 모습이 좀 괜찮아 보일 때처럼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별거 아닌 거잖아요, 사실은 전단지는.
음,
그런데 수평선 위로 가는 빛이라고 하면 저 붙잡고 싶은 거죠. 저 너머로 가고 있는 저 빛을.
음,
그러면서 다시 나로 돌아왔을 때 똥폼을 잡지만 내가 좀 괜찮아 보여. 그것도 역시 내가 붙잡고 싶은 어떤 것인 거죠. 그건 저는 꿈과 관련된 것일 수 있고 꿈이 어떻게 버려진 전단지 취급을 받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너무 멋있는 구절인데 이 구절을 지나면서 다시 코러스가 이어지는데 여기서 제가 울컥했잖아요.
음, 음, 음,
이러면서 애처럼이 이 처럼이라고 하는 어떤 조사를 달고 왔을 때 앞에 처럼과 다 겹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약간 웅장하게 이 코러스가 울리고 있는 느낌인데 이게 두 번 반복되면서 굉장히 울컥하더라고요.
약간 애처러움으로 들리기도 하네요.
네, 맞아요. 오, 그래, 맞아, 맞아.
음,
예. 그러면서 이제 verse 2로 이어지면 이제 너가 나오는데 너는 그러니까 꿈이 뭐냐라고 네가 말을 했는데 그것을 피식거리던 거리, 말하자면 너의 말이 무시당하는 거죠. 아까 버려진 전단지처럼. 그러면서 아니 저는 이게 그래서 이제 뭐 돈이나 왕창 벌어야지 뭐 이런 현실적인 걸로 이게 대응이 되는데 그러다가 잊어버렸던 기억이 터져버리지 이러면서 이 어떤 고뇌도 없어지고 고민들도 없어지고 그런 날들도 없어지고 그냥 생존에 목매어서 살고 있는데 저는 이게 이상했거든요. 처음에 난생 처음 한숨 안 자고 바깥 구경. 뭐지? 왜 이러지? 눈에 다 담아두고 가다 보면 이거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에 가니까 네가 죽고 나서야 가본 너네 동네에는 가을, 여기 서울에는 아 이게 이것 때문에 이게 새롭게 풍경들이 발견됐구나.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생존에 휘말려서 살고 있지만 어떤 계기들로 인해서 다시 꿈이 발견되고 그 꿈 때문에 다시 세계가 발견되고 이런 이야기, 이런 장면들을 이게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에 여음의 그 전자기타 사운드도 계속 저를 이 그 감정 안에 몰아넣게 하고 그래서 내 꿈은 뭐였을까?
음, 음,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우리가 꿈이 있거나 여기도 보면 뭐 꿈이 있다가 없다가 할 수 있지만
네.
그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들이 꼭 꿈을 이루어야 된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살다가 한 번쯤 내가 꿈꾸었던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이 삶의 의미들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 뭐 꼭 친구가 죽어서 다시 발견되는 것도 있겠지만, 예, 그 꿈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리고 꿈과 생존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노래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뭔가 이 로드무비 같이 그런 느낌도 있고, 근데 이제 굉장히 사색적인 화자 같아요.
네네. 뭐 그래요. 맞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 친구와 했던 대화들, 그 다음에 지금 나의 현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비중은 나의 현실 쪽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뭔가.
결국은 내가 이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 것인가가 가장 큰 고민인 거겠죠.
음,
저는 약간 예전에 이센스의 비행?
음, 음.
그것도 좀 생각이 났어요.
네네, 네,
근데 그 비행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뭔가 이렇게 더 약간 더 내면화되어 있다고 할까요? 내면의 소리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할까요?
음, 네, 네네.
그런 느낌이에요. 예.
일단 해체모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